지금 진짜 급!
오!
오! 지금 정말 급하게 비행기표를 알아보고 있어요.
두둔.
두둔!
뭐 싱가포르 가시는 분 계실까요? 지금 몇 개 맡기세요?
요거 큰 거랑 그리고 요거 작은 거. 사 개월 만에 다시 온 공항의 모습. 짠! 어, 원래 이제 언니랑 오늘 저녁 비행기 새벽에 현지에 도착하는 일정이어서 배가 고플 것 같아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짠! 북창동 순두부.
오늘 첫 끼입니다.
오늘 첫 끼예요.
너무, 너무 배고파요.
그니까.
나 보통 여기다 넣어서 먹게 먹어.
아니, 너무 귀엽다. 어? 사진 찍으시나? 저희는 오늘 티웨이항공을 타고 싱가포르에 갈 거예요. 야! 지금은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음, 이십 분 뒤면 비행기를 타고 이제 여섯 시간 동안, 어, 네, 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렇죠? 가고 있어. 아! 도착. 새벽 두 시 반이에요. 음. 공항에서 기다리며 라면을 먹을 거예요.
어. 여섯 시 십삼 분이거든요. 이게 근데 한국 시간이라서 실제로 한국, 여기 시간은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지금 시간은 몇 시야? 어머, <laughs> 언니 핸드폰으로. 지금 두 시 팔 분이에요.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원피스 하나를 입었어요. 지금 숙소에서 걸어 나와서 비보시티 쇼핑몰로 가고 있어요.
네, 여기서 저희는 늦, 늦가기 아침이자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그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 뭔가 아침에 카페인 수혈이 너무 절실하게 느껴져서 그
음, 그리고 안에 가서 커피, 이제 카페인 충전 좀 하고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저희 숙소 맞은편에 이렇게 비보시티 쇼핑몰 센터가 있어요. 아, 맛있겠다.
One will be this one.
It's, it's traditional one?
This one is a traditional, the white.
I wanna try this traditional one.
This one?
Yeah.
Okay. Okay, we until ten P M.
난 안 추는 건가? <laughs> Yeah.
You want to try? Yeah, okay.
어, traditional.
음, 야, 맛있다.
맛있어? Same one?
맛있어요?
어, 어, 어디 먹어?
네. 음. 이거 사진 찍어도 되겠다.
여기 이런 데 카페 가도 괜찮겠다. 저희의 첫 메뉴, 아침 메뉴입니다. 떨어질 뻔. 이게 약간, 오, 나름 잘 잘려. 오. 아니, 갓 나온 빵이어서 약간 옛날에 그 캔모아 느낌의 그런 토스트 느낌이야. 그 빵 같은 브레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인.
아, 엄청.
어떠십니까?
음.
맛있어?
그냥 토스트 맛.
커피도 마셔봐.
음. 맛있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Ah, that one ticket office.
아, Thank you.
Okay, sure.
우와, 약간 진짜 힐링된다. 정글숲 같아.
여기 마리나 베이 호텔.
어떠신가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죠?
네,
맞아. 진짜 예쁘다. 밤에도 예쁘다고 하니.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뭐 하시나요?
이거 뭐지?
어, 하트.
메이팅?
끈다.
지금 사진 찍어주고 있는 언니. 지나가다가 애기가 너무 귀여워서 언니가 사진 언니가 찍어주겠다고 했어요. 자, 해질녘 노을입니다. 너무 이쁘다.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요.
지쳤어요, 우리 지금.
지쳤대요. 어.
저희 지금, 아이고, 쏘리.
쏘리.
어, 이 사람 보이시나요? 진짜 엄청 많죠? 지금 주말이라 사람 더 많은 것 같아요. 와, 푸드 야시장 왔습니다. 아, 진짜?
우와.
아.